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증거할 말씀의 제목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입니다. 다음 주에 증거할 제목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우리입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을 여러분 붙잡으시고 한 주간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제 부활절의 마지막 달을, 부활달을 보내고 있는데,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예수님 이 땅에 오신 가장 중요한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길을 여시기 위함입니다. 이 말 다른 말로 바꾸면 우리는 예수를 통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다가 천국에서 영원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천국에서 영원한 삶을 살려면 이 땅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가로막고 있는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 죽으셨다가 다 살아나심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그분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소원이 아닙니다. 우리를 사랑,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가 우리가 부활달을 마지막 보내면서 한 번쯤 물어야 될 것입니다. 내가 정말로 주님과 함께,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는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내가 나를 그렇게 인도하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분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를 향한, 예수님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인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 삶 속에 우리 함께 하셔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도우시고 우리의 모든 삶을 주관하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너무나 잘 아는 락펠러가 인생의 많은 성공, 세상에 놀란 많은 일을 했을 때 이제 저 옆에 있는 분들이 이제는 자서전 하나 쓰셔야 될 게 아니냐고 부탁을 해서 그가 자서전을 쓰게 되었습니다. 글을 잘 쓴다는 집필자 한 사람을 초대해서 자기가 필요한 모든 것들을 다 얘기하고 자를 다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많은 시간을 해서 마지막 이제 자기의 자수성 같은 책을 하나 만들어 왔습니다. 그리고 락펠러에게 잘 읽어보도록 부탁을 했습니다. 락펠러가 잘 읽어본 다음에 마지막 부분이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앞부분을 다 잘 써내간데 마지막 이런 모든 수고는 락펠러의 자수성가의 모습이었다라는 부분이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그는 집필자를 불렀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선생님, 대단히 죄송하지만 책이 다 잘 쓰이는 마지막 부분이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제가 살아온 건 자수성가가 아닙니다. 제 스스로 노력하고 제 스스로 수고하고 인내해서 얻은 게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을 이곳까지 왔습니다. 그러므로 마지막 부분을 잘 고쳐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누구의 도우심을 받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 지금 생각지 못했던, 정말 생각지 못하고 꿈꿔보지 못했던 어려운 상황 속에 살아가고 있는데 지금 여러분과 동행하며 여러분을 지켜주신 분이 누구이십니까?
오늘 성경 본문에 보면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얘기인데 이 말씀 속에서 우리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는 찾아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삭이 살다가 어려워졌습니다. 요즘처럼 기근이 들지는 않았지. 기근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어떤 의미로 우리는 어려워도 먹고는 살지 않습니까? 근데 이 당시에는 기근이 들면 다 죽는 것입니다. 병이 안 걸려도 죽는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보다 더 어려운 때입니다. 그래서 이삭이 생각을 했습니다. 여기 땅은 딱 굶어 죽겠다. 그러므로 먹을 만한 곳 애굽으로 가야 되겠다. 애굽으로 내려가고 있는데 그랄이란 지방에 머물러 섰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나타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말씀하시기를 가라사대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지시할 땅에 거하라. 그곳에 이 땅에 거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너에게 복을 주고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줄 것이라는 놀라운 약속의 말씀을 하십니다. 한번 2절 3절 한번 보실까요? 여러분 가지고 성경 2절 3절 한번 펴보시길 바랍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 말씀이 우리의 하나님 주신 우리의 말씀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가라사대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으로 거하라. 이 땅에 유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비 아브라함의 맹세같이 이것을 이루어 네 자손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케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을 인하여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하나님이 이삭을 만난 첫 번째 방법은 말씀으로 만나 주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은 물론 말씀으로 만나는 게 전부가 아닙니다만 가장 중요한 건 하나님의 말씀과의 만남이 하나님과의 만남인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이게 전부는 아닙니다. 물론 우리가 다른 방법 하나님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를 만나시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를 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말씀으로 그분이 계심을 우리 나타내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 말씀 속에 하나님 우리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여러분 말씀으로 모든 걸 다스리십니다. 말씀이 우리의 생명의 빛입니다. 말씀이 우리 걸어가야 될 길입니다. 말씀이 우리를 지키는 전신갑주입니다. 말씀이 승리케 하는 우리 손에 들린 성령의 검입니다. 말씀이 우리를 자는 영의 양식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우리 함께 하시는 방법은 말씀입니다. 그럼 우리가 이 말씀을 대하고 말씀을 읽고 말씀으로 살아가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우리가 1년에 성경을 1독 이상 하지 않고 어떻게 신앙생활 합니까? 성경 1독 하지 않고 하는 목회자는 목회자도 아닙니다. 성경 1독도 하지 않은 교회 지도자들은 지도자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를 만나시고 원하시는 우리가 누구를 만나고 있다는 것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면, 하나님의 말씀 속에 들어가려면 제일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는 갈망함이 내 속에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하는 뜨거운 마음이 내 속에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얼마나 많은 소원이 있습니까? 자, 이 시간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힘드십니까? 요즘 전부 다 집에 머무는 가운데 가정주부나 남편이 얼마나 힘드세요? 근데 여러분 가운데 뭐 가장 소원이 있습니까? 그 어려운 가운데 있어서도 힘들어도 우리 가장 간절한 소원은 하나님의 음성 듣고자 하는 마음이 갈급해야 되는 거죠. 일본 사람 가운데 미즈노 겐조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11살 때까지는 건강했는데 11살 때 뜻없는 홍역을 만났는데 그걸 치료를 잘 못해서 전신마비를 갖게 되었고 뇌성마비, 완전히 뇌도 멈춰버렸고 몸도 굳어져서 평생을 그가 11살 이후에 36년 동안 누워서만 살았던 사람입니다. 어느 장 이렇게 해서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할 수 있는 건 눈을 깜빡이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목회자의 방문을 받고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이 미즈노 겐조가 그 복음을 받아들이고 삶이 변하는 것입니다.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가 일어난 것이 아닙니다. 뇌성마비가 풀린 게 아닙니다. 입술이 풀린 게 아닙니다. 여전히 뇌성마비고 여전히 엎드려 있어서 평생 36년 동안을 침대에서 먹이 입혀주고 도와주면 사는 그런 인생인데 그가 놀랍게도 마음이 변하는 것입니다. 그런 삶이 불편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 삶에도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이 생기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 할 수 있는 건 딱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눈을 깜빡인 걸로 글을 쓰는 것입니다. 어떻게 쓰냐고요? 자기 어머니가 글자 하나를 가르치면 자기가 쓰고 싶은 글자에 눈을 깜빡이면 그걸로 글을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일일이 했던 어머니도 힘들었을 것이고 미즈노 겐조도 아마 힘들었을 거예요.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어머니가 이거냐? 그러면 눈을 깜빡, 아니면 지나가고 그렇게 글자를 만들어서 그는 시를 남겼는데 네 편의 시집을 남기고 그는 47에 천국에 갔습니다. 제가 그분의 시를 몇 편을 읽었는데 그 중에 제 마음에 감동을 주는 시가 있었습니다. 짤막한 두 줄의 시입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에게 말씀해 주세요. 한마디라도 좋습니다. 너무 많이 말씀하시면 제 그림자가 넘쳐버릴 테니까 한마디만이라도 말씀해 주십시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린 지금 무엇에 빠져 있습니까? 무엇을 갈망합니까? 말하지도 못하고 드러누워 있는 그가 무엇이 그렇게 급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하는 것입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세상이 어째든 세상에 어떤 즐거움이 내게 있든 우리의 가장 중요한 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첫 번째 방법인 것이고, 우리는 말씀이 나를 살리는 것이고, 말씀이 나를 인도하는 것이고, 말씀이 나를 지키는 것입니다. 근데 어떻게 말씀을 읽지 않고 신앙생활하고, 어떻게 말씀을 읽지 않고 교회 리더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까? 여러분, 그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우리에게 오십니다. 그러면 말씀을 읽고 듣고 싶은 갈증이 내 안에 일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오늘 성경 본문의 두 번째, 하나님은 말씀을 우리 만나실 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이삭의 연약함을 알았습니다. 하나님은 애굽으로 내려가려 하는 이삭의 두려움을 알았습니다. 가뭄의 상황을 알았습니다. 여러분, 이삭의 연약함을 알았습니다. 자기 애비처럼 자기 아내를 자기 누이라고 적당히 팔아서 자기 목숨을 지키고자 하는 이삭의 비겁함과 이삭의 두려움과 연약함을 다 알고 계셨습니다. 그 가는 모든 길 가운데 어느 곳을 파야 우물 샘이 나올 것을 다 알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 모든 것을 아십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이유가 무엇인가? 우리 모든 걸 아시기 때문에 그 우리 가운데 연약함들을 극복하고 벗어날 수 있도록 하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모든 것을 아십니다. 젊은 날 이걸 알았던 다윗이 고백했습니다. 다윗 하나님께 친절하게 친밀하게 지내다 보니까 다윗 하나님 마음을 아는 거예요. 여호와의 주께서 나를 감찰하시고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나를 아신다는 거예요. 주께서 멀리 계시면 내 생각을 다 통찰하시고 내가 입고 서는 걸 다 아시고 내 언어의 입술의 모든 말을 다 아신다는 거예요. 한번 보실까요? 시편 한번 보겠습니다. 시편 137편, 죄송합니다. 시편 37편 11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네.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똑같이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시편 139편입니다. 죄송합니다. 시편 139편 1절로 4절. 시작. 여호와의 주께서 나를 감찰하시고 아셨나이다. 주께서 나의 앉고 일어섰음을 아시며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통촉하시오며 나의 길과 눕는 것을 감찰하시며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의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그럼 여러분 묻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모든 걸 다 아시는 걸 아십니까? 내 부모가 나의 모든 걸 알아주지 못해도, 내 남편과 내 아내가 내 마음과 내 상황을 알아주지 못해도, 내가 고생 키웠고 사랑을 섬겨 내 자녀들이 내 마음과 내 사정을 몰라도, 내 친구들이 내 사정과 사정을 몰라도 하나님 내 모든 걸 아시는 걸 믿습니까? 근데 제가 묻고 싶은 게 이것입니다. 제가 옛날에 제 스스로 가장 많이 물었던 질문입니다. 하나님 나의 모든 걸 아십니다. 그거 다 안다고 말합니다. 하나님 우리 머리끝까지 세신다고 다 맞다고 그럽니다. 문제는 정말로 아냐 이 말이에요. 정말로 안다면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을 아신다는 것 자체가 나의 삶에 영향을 미쳐야 되는 거예요. 우리 말로는 하나님 내 모든 걸 아신다고 그럽니다. 근데 왜 두려워하십니까? 왜 놀랍니까? 왜 걱정하십니까? 나의 모든 일을 계획하시고 세우시 함께 하시는 그분이 내일 일을 아시는데 두려워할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우리는 그냥 성경 공부 지식적으로 하나님 나의 모든 걸 아신다고 그러는 것이지, 하나님이 나의 모든 걸 안다고 하는 믿음이 내 삶 속에 작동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건 정확히 말하면 하나님 나의 모든 것을 아신다는 것을 믿지 않는 것과 동일합니다. 어린 자녀들은 저녁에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걱정하지 않습니다. 엄마 아빠가 건강하면 전혀 걱정 안 합니다. 엄마 아빠를 믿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습니다. 걱정은 엄마 아빠가 할지언정 자녀들은 걱정하지 않습니다. 우리들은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면서도 내 마음에 평안함이 없습니다. 진짜로 믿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나를 알아주시면 된다는 거 정말로 믿음이라면, 그 진정 내 삶이 작동이 되면 외롭지 않고 마음 상하지 않고 두렵지 않고 상처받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분이 다 알아주시면, 왜요? 그분이 알아주시면 그 다음에 그분이 나를 통해서 일하실 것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이삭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이삭의 모든 걸 아십니다. 그 연약함, 주변의 환경들을 다 알고 계시는 것입니다. 알고 계시는 걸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일하셨습니다. 이삭이 가는 곳마다 우물을 파면 물이 솟도록 도와주셨습니다. 거부가 되게 했습니다. 오직하면 성령의 100배의 복을 받았다고 말씀하십니다. 그와 그 아내의 생명을 지켜주셨습니다. 아비멜렉의 손에서 그를 보호케 하셨습니다. 심지어는 그를 지키도록 아비멜렉의 마음을 움직여서 그를 온전히 보호하여 주셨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그가 판 우물을 거민들이 빼앗을 때에도 그들과 싸우지 않고 복수하지 않도록 이삭의 마음을 지켜주셨습니다. 마침내 브엘세바에서 일곱의 우물을 얻고 그는 거부가 되는 삶을 살도록 하나님이 도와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창세기 28장, 26장 한번 다시 25, 28절, 29절 한번 보겠습니다. 아주 중요한 본문인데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이 가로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의 사이 곧 우리와 너희 사이에 맹세 너희 계약을 맺으리라 하였노라. 너는 우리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를 범하지 아니하고 선한 일만 네게 행하며 너로 평안히 가게 하였음이라. 이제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니라. 이 굉장히 중요한 본문입니다. 잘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걸 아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십니다. 여러분 피할 길을 주십니다. 때때로 어려운 가운데 두시지만 반드시 우리를 건져 주실 것입니다. 지금 굉장히 어려운 하나님 여러분 모든 걸 헤아려 지켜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언젠가는 우리를 복된 자리로 인도해 주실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아시고 계시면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우리 함께 계시는 걸 만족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건져내시고 승리케 하시고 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그분이 일하시는 건 뭐냐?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이렇게 지켜 세워주시고 아비멜렉의 눈에 아, 이삭이 신적인 존재가 됐구나. 아비멜렉이 이삭이 믿는 하나님을 알았을 리는 없을 것입니다. 다만 그들이 믿는 신과 같은 거대한 존재가 이삭을 돕는다는 걸 알았습니다. 저 이삭을 잘못했다가 내가 죽겠다는 걸 안 것입니다. 하나님 이삭을 통해서 하나님 영광을 드러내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살아있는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 우리 함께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도와주시려고 그러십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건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세상에 드러내려고 그러시는 거예요. 저는 이번에 아주 어려운 시기를 지나면서 제 믿음 없는 걸 새롭게 깨닫게 됐고, 아, 우리 교회가 앞으로 소망이 있다는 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뿐 아니라 많은 교회가 재정적으로 어려워졌습니다. 온라인으로 한다 그러지만 예배 드릴 때 안 드릴 때는 헌금의 차이가 많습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생각지도 않았던, 그것도 젊은 분들, 우리 곳이 얼마 되지 않은 분들, 그분들이 거금을 헌금을 어제도 보내왔고 오늘도 보내왔습니다. 교회가 어려울 것 같으니까 부자가 아닙니다. 자기가 쓰려고 모아놓던 돈 몇천 불, 만 불씩을 교회가 어려우시죠. 이걸 그냥 내드리겠습니다. 보냈습니다. 뭘 말합니까? 그들이 있는 걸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들의 마음을 움직여 주신 것이죠. 그렇다면 하나님이 교회의 어려운 상황을 그분께서 아시고 뭐하고 계시다는 것입니까? 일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일하지 않으면 어려운 가운데 그렇게 몇 달씩 모아놓았던 돈을 하나님 앞에 교회 어려우시자고 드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분이 굉장히 귀하고 감사하지만 그분의 마음을 만지시고 일하시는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일하심이 너무 감사하는 것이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교회를 통해 영광을 받으실 거라는 확신이 드는 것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내 백성을 지었는데 왜 지었냐면 이로 하여금 나를 향한 찬송을 부르게 하심이라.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그의 일하심이 세상에 드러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내가 세상에 드러나지 않은 것 때문에 괴로워합니다. 아닙니다. 우리의 삶의 궁극적인 목적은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하심이 드러내는 것입니다. 저분 일한 것 보니까 하나님 계시면 틀림없어. 그 소리를 듣는 게 우리의 삶의 궁극적인 목적입니다. 야, 저 사람 저렇게 잘 되는 건 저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야. 하나님 보통 분이 아니셔 라고 하는 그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삶의 모습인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이 괴롭습니까? 요즘 장사가 안 되고 모든 게 어려워서 여러분 삶을 드러내지 못해서 어렵습니까? 아니면 내 믿음이 적어 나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모습이 드러지지 않아서 괴롭습니까? 무엇 때문에 힘들어 하십니까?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 우리 가운데 일하십니다. 하나님 일하심을 믿으십시오. 왜 이런 상황에 벌어진지 아무도 모릅니다. 저도 모르겠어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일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네 번째 마지막입니다. 이렇게 질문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무엇이 간데 이삭을 이렇게 말씀으로 만나주시고 그리고 모든 걸 헤아려 주시고 친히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일하시는 것인가? 답은 하나입니다. 이삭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이삭이 하나님께 예쁜 행동을 한 게 아닙니다. 이삭이 인격이 고와서가 아닙니다. 이삭이 놀라운 일을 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이삭을 사랑한 이유 하나만으로 하나님의 이삭을 함께 하시고 지켜주시고 도우시고 그의 삶을 통해 영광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이 지금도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신 분명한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모세가 이렇게 설교했습니다. 그의 고별 설교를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신 이유는 우리가 모든 민족보다 수가 많으면 오히려 우리가 모든 민족보다 수가 적었다. 단 하나, 그가 우리를 사랑한 이유로 우리를 택하였다고 말합니다. 예레미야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이유 하나만으로 우리를 택하셨다고 말합니다. 예레미야 31장 3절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굉장히 사모하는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똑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 여호와가 옛적에 이스라엘에 나타나 이르기를 내가 무궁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는 고로 인자하여 너를 인도하여. 다른 이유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 것 되어도 그분은 편하실 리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 것 되어도 그분이 곳간에 부할 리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 것 되어도 날마다 마음만 아프실 것입니다. 그런데 왜 그분이 우리를 버리지 못하시는가? 왜 우리를 떠나지 못하시는가? 왜 우리를 헤아리시는가? 왜 우리 가운데 지금 일하고 계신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우리를 사랑하는 것이 그냥 사랑이 아닙니다. 무궁한 사랑입니다. 똑똑해서가 아닙니다. 우리의 가장 작은 자, 가장 부족한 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 하나 이유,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를 떠나지 못하십니다. 우리를 버리지 못하십니다. 그냥 보고만 계시지 않습니다. 우리 삶 속에 들어오셔서 개입하시고 말씀해 주시고 말씀에 순종할 놀라운 일로 우리의 삶을 바꾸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사무엘상 17장에 보면 우리는 감동적인 얘기가 하나 나옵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다윗과 골리앗 싸움이 나오는데 그 마지막 17장 다윗과 골리앗 싸움의 마지막 17장 40, 50절에 보면 다윗이 골리앗을 쳐 죽였는데 놀라운 남 그의 손에는 칼이 없었더라 이렇게 나옵니다. 우리를 알기는 다윗이 돌 물매로 골리앗을 쳐 죽였다 이렇게 나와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물론 나오긴 나옵니다. 그 다윗같이 물매와 돌로 블레셋 사람을 이기고 그런데 왜 마지막에 그를 쳐 죽였으나 자기 손에 칼이 없었다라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실은 골리앗 죽게 한 하나님이란 말입니다. 돌로 죽었다는 게 아닙니다. 사실은 돌을 던졌지만 사실은 골리앗 숨통을 끄는 것은 다윗과 함께 하신 하나님의 역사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살아갈 때 내 손에 칼이 없다고 말합니다. 내가 칼만 있으면 칼이 없다고 말합니다. 아닙니다. 신앙인은 다릅니다. 세상 사람은 칼을 찾습니다. 세상 사람은 좋은 집을 살아. 세상 사람은 물질, 이대가 물질만 않겠다. 아닙니다. 신앙인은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분이 나와 함께하면 두려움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무엘상 17장에 다윗 얘기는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하심으로 골리앗이 죽었다라는 증거인 것입니다. 요즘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무리 많이 가져도 꼼짝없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권력자도 꼼짝없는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좋은 집, 좋은 차를 가져도 꼼짝없이 묶여있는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근데 우리는 묶을 수 없는 게 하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관계는 묶을 수 없습니다. 예배는 교회와 드리지 못해도 우리는 예배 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분 우리 가운데 일할 수 있습니다. 우리 가운데 역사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가장 중요한 건 내 손에 들려진 칼이 아닙니다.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분을 믿고 붙잡으시면 나와 함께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설교는 말은 그런데 다음이 중요해요. 그런데 하나님 우리 함께 하심이 틀림이 없는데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하지 아니하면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의 삶 속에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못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부족해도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또 넘어져도 우리 함께 하십니다. 그는 우리를 떠나지 않습니다. 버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려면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해야 되는 것이에요. 어떻게 함께 하는 것입니까? 다음 주에 증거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 선한 능력으로 안으시네. 그 크신 발로 날 붙드시네.
절망 속에도 흔들리지 않고 사랑하는 주 얼굴 구하리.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하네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우리는 지금 참 어려운 시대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선한 능력의 손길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의지하기 때문입니다. 힘들수록, 세상이 어려울수록 주님을 믿고 의지하면 하나님께서 선한 능력으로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워주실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행복이고 하나님의 영광 돌리는 길입니다. 주님만 의지하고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주님이 마신 고난의 승자를 우리도 감사하며 받으리. 주님의 남은 고난 예수와 복음 위해 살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함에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함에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승리의 새날을 맞이하리.